건강한 반려동물 삶을 위한 올바른 건강 상식. 동물병원에서 악성종양을 진단받았는데 수술적으로 치료하기 어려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알려주개 이번 시간은 레이저를 이용한 항암치료인 광역동 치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포가 증식하고 사멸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여 종양세포가 생기게 되는데요. 종양은 어떤 세포가 기원이냐에 따라 성격이 다릅니다. 양성 종양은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지 않고 비교적 크기 변화나 주변 조직 침습이 심하지 않은 종양을 말합니다. 반면에 악성 종양은 우리가 흔히 암이라고 부르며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될 수 있고 주변 조직에도 퍼질 수 있는 종양을 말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강아지들에게도 이런 악성 종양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에 비해 수명이 짧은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악성 종양의 진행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또한 말을 하지 못하는 특성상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단계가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양의 기본 치료법은 수술을 통해 종양 조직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종양의 특성상 주변 조직으로 뿌리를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수술 시 눈에 보이는 종양보다 더 넓게 제거를 해야 합니다. 넓게 제거를 못할 경우 수술 부위의 종양이 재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종양 주변에 주요 장기나 혈관, 신경 등이 붙어 있어 수술적으로 제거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PDT 치료를 통해 항암 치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피디티는 photodynamic therapy의 약자로 광역동 치료라고 합니다. PDT 치료는 두 가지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단계에서 광민감제인 포토프린을 정맥 주사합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통해 암세포에 선택적으로 축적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 정맥 주사 후 사십에서 칠십이 시간이 지난 뒤 종양세포 조직의 특정 파장의 레이저 빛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 특정 파장의 레이저와 종양세포에 축적되어 있던 광민감제가 반응하여 종양 조직만 선택적으로 괴사시키게 됩니다. 기존 항암제는 분열이 활발한 모든 세포 기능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환자의 면역 기능을 억제하고 환자의 전신 상태를 악화시켰지만 PDT 치료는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종양의 주변 조직은 최대한 살리며 원하는 종양 조직만 선택적으로 사멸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삼성의료원, 아산병원 등을 포함한 대형 병원에서 항암 치료에 사용 중인 발전된 치료법이며 동물들에게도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알려주개 이번 시간에는 수술이 어려운 악성 종양 환자에게 또 다른 선택이 될 수 있는 PDT 치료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지식과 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